많은 그런 사람들이 그 안정감을, 직업적인 안정감을 추구를 한다고 해요. 근데 예를 들면 많은 그런 공무원의 그 경쟁률이 굉장히 높잖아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그런 안정적인 직장 그리고 그런 생활을 추구한다는 뜻인 것 같은데, 이 저자님이 그런 안정감을 추구한다는 것은 성장에는 별 도움이 안 된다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생각해봐도 그러니까 안정적인 거는 삶의 리스크가 존재를 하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근데 리스크가 없으면 굳이 내가 더 성장을 하고 나은 사람이 될 이유가 전혀 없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항상 그 리스크를 이렇게 껴안아야, 껴안아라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리고 그 세상의 변화에 적응하는 법에서도 그 얘기가 나왔는데, 이렇게 세상의 변화에 적응하는 방법은 새로운 것을 공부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그 뭐랄까 새로운 걸 이렇게 공부를 할 때 내가 알고 싶은 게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미 알고 있는 것 그리고 내가 알고 싶은 것 그 사이에 이렇게 괴리를 줄여보려고 노력해라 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게 그 세상의 적응을, 아니 세상의 변화에 적응하는 법이라는 말씀하셨습니다.
어, 채은리님이 읽으신 역설의 역설 백사십육 페이지, 적이 친구보다 소중하다. 네, 이걸 나누셨는데 그 꼴통이 질량 보존의 법칙을 <laughs> 말씀해 주셔서 좀 많은 웃음을 가져다 주셨고요. 그 보면 회사마다 그 꼴통이 하나씩, 아니 몇 명씩 네, 있으신데 회사를 옮긴다고 해서 그 꼴통들이 사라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어떻게 그런 사람들과 더 조화롭게 네, 회사 생활을 네, 네, 해나갈 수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나눠주셨고요. 역설의 역설에서 십오 페이지, 죽음을 생각하고 사면 더 잘 살 수 있다. 우리가 못 사는 이유는 영원히 살 것처럼 살기 때문이다. 저는 이 문장을 나눴는데요. 그 보통 저희가 죽음은 변하지 않고 확, 제일 확실한 거, 누구나 다 죽는 걸 알면서도 영원히 살 것처럼 살기 때문에 자기가 하고 싶은 걸 자꾸 미루면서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 시간 이후로 아, 내가 일 년밖에 시간이 남지 않았다. 그러면 지금 내가 당장 하고 싶고 제일 하고 싶은 게 뭔지 한번 리스트를 작성하고 그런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손해의 역설 부분입니다. 장경화님이 말씀해 주신 거인데요. 그 뭐 천억 부자 얘기 나오잖아요. 사십 대 천억 부자 얘기 나오는데 그 사람이 마지막 세 번째 비결이 어, 같이 잘하는, 같이 일하는 사람이 부자가 되게 고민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남이 잘 되는 방법을 고민하는 사람이 오히려 본인도 잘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어, 저는 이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 김영환 교수님 강의에도 그런 내용이 있잖아요. 끝을 생각하고 직장 생활을 해라. 언젠가 직장에서 나와야 될 시기가 있는데 그 시기에 어떻게 나올지 고민해라. 저는 근데 지금 어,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나의 끝도 있지만 내 상사의 끝도 생각을 해주는 태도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내 상사도 진급을 해서 위로 올라가야 될 것인데 그 상사가 올라가기 위한 성과를 내가 과연 제공하고 있는가. 제 고객은 상사인데 상사의 만족을 위해서 나는 뭘 하고 있는가, 그 생각을 했습니다. 요즘 워라밸 워라밸 중요하다고 하는데 그만큼 내가 생산성을 발휘하고 있는가, 그것도 좀 반성하게 됐고요. 요즘에 영화 어벤져스 엔드게임 되게 많이 막 그 보려고 하잖아요. 제 주변에는 월차도 내가지고 막 보러 간다고 하는데 저는 그 영화의 엔드게임이 궁금한 게 아니고 제 인생의 엔드게임이 어떻게 될지 고민하고 있는데 어 뭐 하여튼 뭐 이 책이 되게 많은 걸 생각하게 합니다. 이상입니다.
그 삼십오 페이지에 보면 이제 지나친 긍정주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능력이나 그런 거는 생각하지 못하고, 아, 그래, 다 잘 될 거야, 뭐 이런 마음들. 그래서 이제 고독이라는 것이 어찌 보면 이제 또 그런 지나친 긍정주의에서 또 연관돼서 생기는 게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우리가 이런 것들이 그 막기 위해서는 스스로 절제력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사회적으로도 절제력을 좀 키워주는 그런 시스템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 육십삼 페이지에 이제 돈은 중간 정도가 좋다, 경제적으로는 중산층, 정신적으로는 상류층이 바람직하다라고 했는데, 그 이 얘기들이 어찌됐든 역설의 역설에서 이렇게 다 일맥상통해서 얘기가 나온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고독하고 그렇지만 그 고독을 슬기롭게 잘 해결을 해야 되고, 남과 비교하지 않으면서 자기 자신이 채워져야 또 절제력도 생기고 남에게 또 좋은 영향도 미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페이지 삼십이 쪽에 보면 순원이 중국 사람, 중국의 국부 순원은 중간쯤에 여덟 종류로 사람을 나누었다. 성현, 재직, 평용, 우열이다. 거기서 가장 최상위 단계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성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가장 놓치기 쉬운 게 성이 가장 높은 거라고 생각하는 우를 범하는 거예요. 뒤쪽에 보시면 삼십이 쪽에 어, 우리 보통 사람들은 저는 제가 이렇게 제가 원으로 그려봤어요. 이 얘기를 읽고 지와 평쯤에 있다고 했는데 지와 평인 사람은 다시 재를 갖추려고 하고 재를 갖춘 사람은 현을 갖추려고 하고 현을 갖춘 사람은 성을 갖추려고 하는데 이것은 하나하나의 단계가 높아지는 게 아니고 저기 네 번째 줄에 그런데 이 분류는 직렬식이 아니라 원으로 되어 있다는 거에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 어, 보통 우리가 서양의 학문들은 보통 다 직렬실로 밑단계부터 위로 올라가는데 동양 사람들은 이렇게 항상 뭐든지 완벽한 존재가 아니고 음과 양이 있고 성, 열이 필요하다는 그런 의미로 해석해서 저는 이거 한근태 저자님한테 어떤 의미로 쓰셨는지, 그리고 숭언에 대해서 찾아봤는데 자세하게 나온 게 없어서 제가 더 이상은 못 찾아봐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여기까지고요. 이거 보고 제가 너무 너무 통쾌했어요, 사실. 백육십칠 쪽. 지는 리더가 이기는 리더에서 맨 마지막에 <laughs> 부하를 막 눌러서 이겨놓고 부하에서 이기고 시장에서 장렬하게 전사한 수많은 리더가 그걸 증명한다. 이걸 듣고 너무 통쾌했어요. <laughs> 그래서 그럼 그 리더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의 정답을 이 책에서도 찾아봤는데요. 어, 다시 백삼십 쪽으로 돌아가면 갈등의 역설이 있어요. 또 이게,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우리 사회에서. 건강한 대립과 백삼십 쪽 맨 밑에 보면 잘 되는 조직은 갈등을 부추긴다. 발전을 위해서는 다양한, 다양성이 필수적인데 다양성은 갈등으로 이어진다. 중요한 건 그 갈등을 잘 드러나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 한근태 대저님이 좋은 갈등을 건강한 대립을 강조한다. 그 다음 건강한 갈등이 필요하다. 백삼십일 쪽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여러분이 다니는 회사나 직장에서는 이렇게 하려고 분명히 노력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질문 던질게요. 여러분 가정에서도 건강한 갈등이 존재하게 하고, 존재하게 하고 계십니까? 가족에서 건강한 갈등이 존재하려면 부모님의 권위를 내려놔야 된다고 생각해요. 학교, 회사에서는 내가 그냥 평교사고 평부장이고 평과장이어서 토론을 하려고 다 일 대일로 토론을 하려고 노력하지만 집으로 돌아간 순간 난 편안해지고 싶고 난 회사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돈 벌었기 때문에 난 편안해지고 싶어 이런 마음으로 아빠의 권위로 또는 엄마의 권위로 집 내부에서의 건강한 갈등을 누르고 있지 않은지. 전 너무 조장해서 걱정이 되긴 합니다. 저희 아이들한테. 너무 조장을 해서 제가 막 사회 불평불만을 너무 말하고 때로는 저희 아이들이 밖에 나가서 투쟁하는 전사가 될까 걱정스럽지만 여전히 너무나 우리 사회는 건강한 갈등이 부족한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괜찮을 거라고 믿고 열심히 가족 내 갈등을 부추기고 있는 일 인입니다. 이상입니다.